안녕하세요. 흘흘TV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떴습니다. 여러분이 기다리던 1월 벤츠 프로모션을 알아볼 건데요. 저희가 지금부터 안내드릴 기본 할인 가격은 현금 할부 기준이고 리스하시는 분들은 추가 1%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1월인데도 연말 할인급인데요. 한정 재고로 폭탄 할인해 드리는 거니까 고민 말고 빠르게 연락 주셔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AMG부터 볼게요. GT43 23년식 2770만원 할인, 다이나믹은 2890만원 할인, GT63 3940만원 할인합니다. 그리고 GLE 53인데요. 재고가 별로 없습니다. 빠르게 연락주세요. GLE 53 23년식 2200만원 할인, GLE 53 24년식 1225만원 할인, 쿠페 모델 24년식 1015만원 할인, G63K 에디션 5800만원 할인합니다. SL63 보면은 23년식 3730만원 할인, 그리고 EQE 53 23년식 4천만원 할인인데 EQE라는 점을 보면 충분히 4천만원 이상 할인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연락 부탁드려요. A35 세단 24년식 1060만원 할인합니다. 다음 컴팩트 볼 건데요. 컴팩트가 할인이 매우 좋습니다. A220 해치백 24년식 450만원 할인, 세단은 460만원 할인, CLA 250 24년식 710만원 할인, GLA 250 630만원 할인, GLB 200D 600만원 할인합니다. C클래스 보겠습니다. C클래스도 할인 좋습니다. C300 아방가르드 24년식 740만원 할인, AMG는 870만원 할인입니다. S클래스 볼게요. S클래스는 개인은 살만한데 법인 fleet은 1월에 없기 때문에 법인은 2월에 나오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S450D 디젤 24년식 1000만원 할인, S450 1300만원 할인, S500 1360만원 할인, S580은 23년식이 3240만원 할인, 24년식은 1600만원 할인이고 S580이 23년식 3790만원 할인입니다. S클래스도 견적 가져오시면 할인 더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마이바흐 볼게요. 마이바흐 S580 23년식이 4천만원 할인, 24년식은 2,090만원 할인입니다. 마이바흐 S680 23년식이 5,180만원 할인, 24년식은 2,340만원 할인입니다. 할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23년식이 할인이 좋아 23년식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바흐는 구매하시면 P790 골프채 아이언 세트도 증정해드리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잠깐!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SUV 보겠습니다. GLC입니다. GLC 220D 440만원 할인, GLC 300 가솔린 470만원 할인, 쿠페 모델은 480만원 할인입니다. GLE 보겠습니다. GLE 300D는 985만원 할인, GLE 402 쿠페는 600만원 할인, GLE 450 포매틱은 940만원 할인, 450D 쿠페는 23년식 2180만원 할인인데 연락 주시면 더 할인해 드릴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24년식은 1470만원 할인합니다. GLS 볼게요. GLS 450D는 685만원 할인, GLS 580은 1400만원 할인인데 1400만원이면 구매 타이밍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GLS 600 매뉴팩처는 23년식 4,545만원 할인합니다. 자, 이번엔 전기차입니다. EQA부터 보겠습니다. EQA 250 1330만원 할인, AMG 라인 1340만원 할인합니다.
EQA는 구매 시 추가 140만원 보조금 지원합니다. EQB 볼게요. EQB 300 1790만원 할인, AMG 라인 1800만원 할인이고 EQB도 마찬가지로 추가 140만원 보조금 지원합니다. EQE 보겠습니다. EQE 350 플러스 1620만원 할인, EQE 350 4매틱은 23년식이 2065만원 할인인데 24년식은 1400만원 할인하니까 23년식으로 보시는 게 좋겠죠? 23년식 추천드리겠습니다. EQE SUV 할인 좋네요. EQE 350 SUV 1960만원 할인, 500 SUV 23년식은 2200만원 할인합니다. EQE도 500 SUV 제외하고 구매 시 추가 140만원 보조금 지원 있습니다. EQS 보겠습니다. EQS 450 플러스 23년식 3,400만원 할인, EQS 450 4매틱 3,700만원 할인합니다. EQS 세단은 저희 흘흘TV가 볼 때 할인을 더할 것으로 예상되니까 지금 사지 말고 조금만 더 대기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EQS SUV 보면 EQS 450 SUV 23년식 2,500만원 할인이고 EQS 580 SUV 23년식 3,160만원 할인합니다. 할인이 너무 좋아서 개인이시라면 지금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1월 벤츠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 1월 한정재고인데 할인이 언제까지 갈지 몰라서 지금 할인이 높을 때 당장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구매 상담 연락처는 더보기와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흘흘TV였습니다.